횡령·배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내부 통제 시스템 반영이 있었나요? 판결문에서 회사의 내부 통제 매뉴얼 감사 절차, 이사회 승인 절차 등 내부 통제 시스템 작동 여부를 양형 사유로 어떻게 참작했는지 확인해야 하며 법원이 내부 감사 보고서 위험관리 지침 규정 위반 내역 등을 검토해 통제 미흡 정도를 가중 또는 감경 요소로 반영했는지 면밀히 살펴봐야 하고 대법원 판례 및 법원 행정처 지침과 대조해 내부 통제 반영 기준이 일관된지 평가해야 하며 반영이 미흡하다면 상급심 항소를 통해 내부 통제 자료 재검토 및 양형 근거 보완을 요청할 수 있고 피고인 측은 내부 통제 체계 구축 계획서 규정 개정 이력 교육 이수 증명서를 보강 제출해 통제 노력 반영을 주장해야 하며 피해자 측은 통제 장치 파괴 감독 소홀 정황 자료 외부 감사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 내부 통제 미비 위험성을 강조함으로써 공정하고 투명한 사법 절차를 도모해야 합니다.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내부 통제 시스템 반영이 있었나요?